집에 왔는데 서우는 울어요. <laughs> 왜? 일로 와, 엄마 안아줄게요. 일로 오세요. 서우가 좋아하는 자동차로 유인해보겠어요. <laughs> 서우 집에 와서 장난감이 많아서 그런지 혼자 잘 놀아요. 서우가 잘 놀아서 옆에서 요가를 좀 해보려고요, 저는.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서우가 리모컨을 참 좋아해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오른다리 앞으로 쭉 뻗어내실 거고요. 한 다리 뻗은 상태에서 자, 발끝을 최대한 내 몸 쪽으로 당겨내고, 자, 반대쪽 발은 허벅지 안쪽으로 붙였죠.
이렇게 하래.
그리고 어, 발끝 잡으실 수 있는 분은 가볍게 발끝 잡아주시면 되고요. 혹시 힘들다 느껴지시는 분들은 그냥 바닥 짚으셔도 좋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밀어내듯이 배가 눌리지 않을 때까지만 그대로 상체 끌어내려서 우리 비복근과 척추 뒤쪽에 스트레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서우 일로 오세요.
자, 발가락을 계속 천장 쪽을 향하도록 당겨내실 거고요. 천천히 호흡합니다. 세 번 숨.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호흡을 통해서 아기와 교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뒤꿈치와 뒤꿈치를 같이 연결해서 양반 자세로 앉아주시고 엉덩이도 흔들고 흔들흔들 편안하게 제자리에 멈춰주시고 척추를 곧게 바로 세워주세요. 양손을 배 위에 살포시 올려주시고 몸을 천천히 가라앉힙니다.
음.
코로 호흡을 크게 마시고 입으로 깊게 내쉽니다. 코로 호흡을 깊게 마시면서 아기 안에 있는 공간을 크게 만들어주시고 다시 호흡을 입으로 깊게 내쉬면서 아기를 감싸 안아줍니다.
아, 어, 왜 이러세요? 어, 왜 이러세요? 서우야, 달콩이랑 같이 해보자.
호흡 공간 연결합니다.
서우.
그리고 양손을 깍지 껴주신 후에 엄지를 위로 끌어안아주세요. 그리고 팔꿈치를 젖혀주시고 엄지를 펴도 앞손으로 키를 펴듯이 눌러 다시 시선 두 번 이어갈게요.
까꿍.
마시는 호흡
까꿍. 아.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우, 까꿍. 다시 굴러보세요. 서우도 이거 굴러봐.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양쪽 그대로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리세요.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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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까꿍.
펴듯이 손바닥 호흡 마시고 자, 내쉬는 손바닥이 내 몸을
<laughs> 아이 까꿍. <laughs> 개그쟁이. 개그쟁이. 아까 밥 먹을 때 울고 한 1시간은 떼쓴 것 같아요. 너? 이제 우리 씻어야 돼. <laughs> 아빠랑 같이 춤추고 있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서우는 샤워할 때 베스앤 샴푸 같이 올인원 쓸 수 있는 거랑 이 제품 궁뎅이 씻겨줄 때는, 생식기 씻겨줄 때는 이걸로 쓰고 있어요. 이제 저는 서우 재우고 나오고 오빠는 척병 소독을 했어요. 저희는 친한 언니가 제주도에서 되게 유명하다고 공구를 해가지고 하나 줬거든요, 먹어보라고. 그래서 저녁으로 먹어보려고요.
오, 진짜 맛있어요. 해물의 감칠맛이 탱글탱글. 음.
이렇게 맛있지?
저희는 저녁 다 먹고 이제 티비를 보려고 하는데 요즘 저희가 빠진 프로가 <laughs> 아니, 바로 나와야지. <laughs> 환승연애예요, 환승연애.
아, 나 하드 시간 쉬고 있어 지금.
아, 되게 멀미나게 하시네.
죄송합니다. 빠르지? 여기 맞나? 여기 아닌가 봐.
티빙, 티빙, 티빙.
아,
뒤로. 제가 보던 드라마예요.
내 남편과 결혼해줘?
꿀잼이야. 저희는 이제 환승연애를 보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뭔가 시간 빨리 갔어, 그지?
응.
결혼하고 나서 보니까 설레임은 <laughs> 덜하지만 연애할 때보다 그래도 저희가 꾸준히 환승연애 일부터 삼까지 다 보고 있어요. 애청자예요. 아, 진짜?
응.
안녕. 오빠도 해줘야지. 이거 뭐야, 찌그러져.
이용진 사랑해요.
<laughs>